네,
아이고,
앞에도 재물 진설해보자.
어.
내가 내가
음. 요새 요새 후라시더라. 이슬이 그냥 훌훌 있었구나.
우리 빵은 안 가져가도
여기 있어, 여기. 여기서
빵 일로 가져왔어, 여기.
이거
아, 그렇게 사진 찍으니까.
술하, 술하고 빵
기록이니까.
아, 빵만 하나.
사귤 하나, 그 귤하고 사귤. 그래, 귤 귤하고 술하고. 빵만 놀아.
아니, 여기, 여기는 안 먼저 저기만.
아니, 이거 오는데 우리가 올리는데 빵 하고
예, 술은 없죠,
어.
하나 남았어.
하나, 아, 저쪽에 넣었어? 넣었어?
세 개씩.
최영찬님 오십시오. 최영찬님 오십시오.
예.
정식아, 네. 사진 좀 몇 장 찍어봐.
네.
여기는 한 분만 와서 할 겁니다. 예.
음.
한 번 들어주시면 자, 포지신님 잠시 대접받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시겠습니다. 세 번 반절하십시오. 다시 본전 올리겠습니다. 한번 드시고요. 고개 숙이십니다. 유후 세차 이민 삼월 갑신삭 이십오일 도신 해주 최시 유학 최영찬 감소고 도지 지신 금이 국가 유공자 해주 제공 두옥 구군 복택 자지 공유 타환 장계 편전우 다소 근이 정작 보가 지천우 신상향. 올리시고요. 예, 세 번 반절하십니다. 예, 잠시 계십니다. 자, 호주신님, 예, 요분 고인, 예, 최두자 오자님 모시고 갑니다. 이분 잘 편안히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예, 갑시다.
자, 앞으로 가십니다. 여기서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대표로 세 분 앞에 서시고요.
예. 예.
그 다음에 한 번, 나머지는 한 번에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다 밖에 서들. 예.
예. 이렇게 많이 오실 줄 몰랐니? 아니, 깜짝 놀랐어. 새벽에 이렇게 많이 오신 분 여기 처음 봤어요.
<laughs> 다 다섯 개요.
예. 어, 기과?
예.
다 자식분인 거 직게.
예.
아, 따 우리 아버님.
우리 칠남매라.
아, 기과. 자, 자, 한 번 들어가시면서 앉으십니다. 예. 자, 대표로 잔 잡으시고요. 자, 최두자 옥자님 잠시 대접받기 위해서 제자리에 앉으십니다. 두 번 반대하십니다. 본잔 올리겠습니다. 다시 잔을 잡아주시고요. 손 같이 붙여주십시오.
자, 손 같이 올려주십시오. 고개 숙이십니다. 유후 세차 이민 삼월 갑신사 이십오일 무신 효자 영찬 감소구 현고 국가 유공자 해주 최공 두옥 부군 장우 자지 세월 자구 세사 변형 묘지 정리 화장 지례 종금 시소 금태 길신 금장 계묘 유해 정소 복유 존영 부진 불경 근이 주가 용신 건고 금고. 손 올리시고요. 일어나서 두 번 반절하십니다. 예. 자, 다음 분 이제 대표로 또 세 분 쓰시고 뒤에 나란히 좀 서주십시오. 뒤쪽으로. 뒤에 서신 분들은 묵례로 하실 거고요. 앞에 대표 서신 분들 세 분은 똑같이 해서 무릎 꿇으실 겁니다.
강사까지 가서 뺏겨.
자, 아버님 좋은 데로 모실랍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다시 장 올리겠습니다. 잘 하실 분들 다 뒤에 섭서. 뒤로. 음. 뒤로 서서 서서라도 묵례할 거예요. 됐죠? 한 번 절 하시면서 앉으십니다. 잔 받아주십시오. 예, 손 올리십시오. 자, 뒤에 분 손 앞으로 쭉 내밀어 주십시오. 마음 같이 싣겠습니다.
네, 좀 덜어주세요.
자, 일어나서 절 두 번 하시겠습니다.
비춰주세요. 저를.
예, 다시 일어서서 뒤로 물러서 주고 아까 처음에 하셨던 세 분 앞으로 오시겠습니다. 다시 한 번 절하시면서 무릎 꿇습니다. 자, 첨닥 들어가겠습니다. 손만 병에다가 터치해 주십시오. 자, 아버님 한 잔 더 드립니다. 자, 일어나서 절 두 번 하시겠습니다. 예, 일어서시고요. 자, 아버님 좋은 데로 모시려고 하는 겁니다. 대접 받으시고 놀라지 마시고 화병 이후에 예, 유택으로 모시기 위해서 화장터로 가겠습니다.
제가 산타가 우리 저, 잠, 잠깐만. 음력 삼월이잖아.
네.
잠깐 대기야. 남쪽. 자, 좋은 데로 모십니다. 남쪽이.
네. 간파하겠습니다. 파묘! 파묘! 파묘!
이거 자녀분들이 묘 주위에 쭉 졸졸졸 까서 돌면서 예, 저 좋은 데로 모실 겁니다. 아버님 놀라지 마십시오. 쭉 다 비워보세요.
예.
예, 좋은 데로 모실 겁니다.
예, 아버지 좋은 대로 모실 거보다.
놀라지 마십시오. 좋은 데로 모실 겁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저기 작업하는 거 한 시간 이상 걸려요. 그래서 차에 계셨다가 제가 저 이골 나오기 시작할 때 수양선생님한테 연락하면 직접 오셔서 유골 보실 분들 보시고 그렇게 하시게요.
아버지 좋은 대로 모십시다. 놀라지 마십시오. 좋은 대로 모십시다. 예.
그리고 제가 여기 거의 마무리 좀 하면 저는 이제 어머니 쪽으로 갈 거예요. 저는 그럼 거기 가서 다시 한번 또 재지내고요.
예.
그래서 여기는 마무리 작업할 거고, 예, 그냥 같이 작업하다가 끝날 쯤 할 때 저는 빠져서 다시 어머니 쪽으로 갈 거예요. 그렇게 아시면 돼요.
예.
예. 계시면 불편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땅도 빼가. 이렇게? 아, 근데 이거는 괜찮아. 괜찮습니다. 어.
큰 불은 또 누가 잡았습니까?
저 가서 형님 같이 베끼는 거 얘기, 얘기 들으면서 한번 해봐요.